오늘은 여자들의 평생 숙제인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한다. 다이어트에만 1,000만 원 넘는 돈을 써서 알게 된 살찌지 않는 체질로 만들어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니 제발 이 영상 끝까지 보고 나처럼 돈 낭비, 시간 낭비하질 않길 바라는 마음이다. 이 방법을 알기 전까지 나는 날씬하고 멋진 몸매의 여자들을 보면 저녀는 뭘 안 처먹나? 왜 저렇게 몸매가 좋아? 하면서 속으로 비아냥거리는 자격지심에 갇힌 사람이었다. 하지만 이 방법을 알고 나서 5kg 정도를 감량하고 1년 넘게 유지하고 있고 같은 방법으로 우리 센터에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도록 돕고 있다.
얘 이제 20kg대로 와볼까요? 아, 어떡해. 너무 떨린다. 아, 얘 빠질 거야. 그럼요. 내가 2.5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한 달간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하루 30분 나랑 같이 운동한 회원님의 인바디. 체지방은 1.7kg 감소하고 근육은 0.6kg 증가했고 체지방은 1.8% 낮춰졌다. 에게 겨우! 라고 할 수 있지만 핵심은 먹고 싶은 음식 다 먹으면서 지방은 빼고 근육은 늘렸다는 것에 있다. 근육량을 늘리는 것이 왜 중요하고 체지방만 빠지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런 흔해 빠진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다. 너무 작고 사소해서 당장은 티도 나지 않지만 그 사소한 습관을 하루, 한 달, 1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 엄청난 힘을 발휘한다는 변하지 않는 진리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다. 꾸준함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그 어디에도 없다. 한때는 나도 쉽고 빠르게 살을 뺄 수 있다는 달콤한 정보들에 현혹되어 내 시간과 돈을 아까운 줄 모르고 마구잡이로 허비했던 적이 있다. 물론 당시엔 살이 빠지는 듯 하지만 밥 한 숟가락, 빵 한 조각, 술 한 모금 들어가는 순간 거짓말처럼 요요가 온다. 이런 다이어트가 과연 성공이라고 할 수 있을까? 살을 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상태를 오랜 기간 유지하는 것이다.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일 지속 가능한 작은 습관 몇 가지면 충분하다. 매일 꾸준하게 지속할 수 없는 무리한 계획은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을진 몰라도 계속 유지하긴 힘들다. 하루에 사과 반쪽, 고구마 한 개, 계란 2개, 닭가슴살 한 덩어리만 먹으면서 살을 뺐다고 가정해보자. 적게 먹으니 당연히 살은 빠지겠지만 이런 식습관은 인간의 기본 욕구 중 하나인 식욕을 극도로 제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지나면 반드시 식욕이 폭발할 수밖에 없다. 그럼 먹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힘들게 뺀 살이 2배로 다시 찌게 된다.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는 이유는 저마다 다르겠지만 목적은 하나다. 건강하고 아름다워지기 위해서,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. 미래에 내가 건강하고 아름답고 행복한 삶을 살길 원한다면 오늘의 나 역시 그래야 한다고 생각한다. 어제의 미래가 바로 오늘이기 때문이다. 매일 30분씩 운동하는 작은 습관이 당신을 평생 숙제인 다이어트로부터 벗어나 자유롭게 해줄 것이다.
Change stations now.